오늘 시간에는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이들아 라고 부르면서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아이들아 라고 사도 요한이 부르는 진정한 뜻은 진짜 어린아이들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요한이 아이들아 라고 부르는 속뜻은 신앙적으로 아직 미성숙한 성도들을 지칭하는 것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미 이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에서 자녀들아, 또 청년들아, 아비들아 라고 부르면서 그 말씀을 받는 대상에 따라서 각각 필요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걸 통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다 똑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교회 성도들의 영적 성숙도가 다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아이들아 라고 불리고 있는 성도들의 신앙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직 하나님과의 온전한 사귐 가운데 있지 않음을 말합니다. 자신의 믿음을 겨우 지켜내면서 여전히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고 넘어지는 초보적인 신앙을 가리켜서 이 아이들의 신앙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연약한 믿음 가운데 있고 아이들의 신앙의 모습처럼 살아가는 자들에게 지금 사도 요한은 무엇을 강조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마지막 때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괜히 마음이 막 두려워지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라는 사실을 애써 외면하고 싶지는 않으십니까? 또 한편으로는 도대체 마지막 때가 언제를 말하는 것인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성경에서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마지막 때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말하고 있는 여러 가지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지금 이 세상 가운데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에 보시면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에, 하늘로부터 큰 징조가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진 발생 빈도와 규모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후변화, 전쟁 등이 우리의 삶을 지금 위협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팬데믹과 같은 대규모의 전염병의 발생은 물론 예측 가능, 불가능한 이상기후와 국제적 갈등 심화 등 다양하고 무서운 징조들이 끊이지 않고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지막 때라고 하지만 사실 사도 요한이 이천 년 전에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라고 말했던 그때도 마지막 때라고 지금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그리고 이천 년 전 사도 요한의 시대에도 마지막 때라고 불린다는 것은 과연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마지막 때란 여러분, 이 세상과 역사가 끝나는 그때가 마지막 때입니다. 그때를 우리는 가리켜 종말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종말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물리적이고 자연적인 시간을 계산하는 개념을 따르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은 문자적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은 예전에 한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뭐 다미 선교회처럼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지구의 종말이 온다고 주장했던 그때와 시간을 가리켜, 가리키는 어떤 이단의 시한부 종말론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이 마지막 때란 예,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세상과 역사의 종말은 어떤 날짜나 시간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종말은 인물과 사건으로 결정이 됩니다. 다시 말해 이 세상 끝에 오시겠다고 약속했던 그 인물이 와서 이루어지리라 약속했던 그 일이 진실로 다 이루어졌을 때 여러분, 그것을 바로 종말, 마지막 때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해해야 할 종말은 무엇입니까? 종말은 바로 하나님께서 구약에서부터 우리에게 계시하셨던 그 메시아, 곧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을 기점으로 종말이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치루 친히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모든 일이 성취될 때 비로소 여러분 종말이 완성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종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심으로 인해 끝이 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는 어떤 때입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이미 종말이 시작되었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그 중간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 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실 그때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중간지대에 서 있는 겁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가 여전히 이 시대를 종말의 시작이로 부르는 이유는 바로 그 종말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비로소 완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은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다라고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아이들처럼 초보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 성도들은 이런 종말론적인 관점을 가지지 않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이 세상이 지금 겪고 있는 이 종말의 징조가 그저 자연현상의 하나쯤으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여러분들은 이 종말론적인 관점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살고 계십니까? 이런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떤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고민하고 지금 애쓰고 계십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여전히 아이들처럼 초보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마지막 때의 특징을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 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마지막 때에 누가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적 그리스도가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Antichrist라고 하는 이 적 그리스도는 누구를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다 함께 이십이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그러니까 적 그리스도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들이 바로 적 그리스도입니다. 적 그리스도를 대적하거나 가짜 그리스도를 만들어서 흉내내는 이단 사이비들이 다 적 그리스도입니다. 이 적 그리스도인들은 끊임없이 교회를 핍박하고 조롱하고 방해합니다. 그리고 이 적 그리스도인들의 활기를 치면 칠수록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더욱더 가까이 왔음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마지막 때의 특징입니다. 이 적 그리스도에 대한 논쟁은 긴 교회 역사와 함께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사에 엄청난 영향을 미쳐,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 둘 중에 뭐 하나만 인정한다든지 아니면 로마 카톨릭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간쯤에 있는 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했습니다. 이건 이런 것들이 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십구 절에 보면은 이런 그리스도의 적대자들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렸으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십구 절에 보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서 난 자들이 아니라 설명합니다. 이 말은 함께 신앙생활을 하다가 교회를 떠나버린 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들은 이단적 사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참된 교회의 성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거짓말을 합니다.
무엇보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합니다. 그러면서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고 교회 연합을 깨뜨립니다. 수근수근하고 비판하고 부정적인 말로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더 나아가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사귐에서 관점에서 우리가 정의한다면 이들은 이단적 교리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귐에서 벗어난 자들, 즉 혹은 하나님과의 사귐을 방해하는 자들이 바로 적 그리스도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란 무엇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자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사귐의 연합으로 모여있는 이 공동체가 바로 참된 교회입니다. 그 영원한 생명의 진리, 은혜와 사랑의 사귐 안에 머무르기 위해서 애쓰는 자들이 함께 예배하고 함께 섬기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생각할 때 종, 종종 양적인 성장에만 초점을 둘 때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모이는지에 따라 교회의 부흥과 성공을 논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교회의 숫자가 많다고 해서 그 모든 구성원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이민교회의 모습을 보면 다양한 특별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교회에 다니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어떤 유익을 얻기 위해 나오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뭐 자녀 교육이나 어떤 정보, 취업을 얻으려는 마음으로 교회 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인간관계를 위해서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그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 여러분, 이것이 가장 중요한 질문이며 질문이자 교회 핵심이 아니겠습니까? 단순히 교회, 교인의 숫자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온전한 성도가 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방금 읽은 십구 절의 말씀을 다시 살펴보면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렸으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에 속하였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말 대신, 우리라는 말 대신에 교회로 바꿔 넣어서 읽으면 이렇습니다. 만일 교회에 속하였더라면 교회와 함께 거하렸으리오니와 다 교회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라. 그러니까 다시 말해 우리에게 속하여 있다는 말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속에서 교회의 생사고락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분들은 교회의 생명력 있게 유기적으로 연합이 되어 있는 교회에 속한 자들이죠. 이들이 참된 성도들이고 이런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 바로 참된 교회라는 겁니다.
또한 이 마지막 때에 이 알곡과 쭉정이가 구별되는 때가 바로 이 마지막 때입니다. 이 알곡과 쭉정이를 구별하는 가장 큰 기준이 있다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 기준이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 예배입니다. 여기서 예배는 삶 전체로 드리는 진정한 예배를 의미합니다. 쭉정이가 겉으로만 예배드리는 예배 형식을 갖출 수 있는 반면 알곡은 무엇입니까? 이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경배하면서 삶 속에서 말씀에 순종하고 사랑하는 실천의 열매를 맺습니다. 즉 예배는 죄를 회개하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태도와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예배의 순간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총체적인 삶의 자세로 우리 나타나야 됩니다. 이 마지막 때의 특징 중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점점 예배의 중요성이 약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교회를 덜 나간다거나 모이는 횟수가 줄어드는 것을 넘어서 이 예배의 어떤 본질적인 의미와 가치가 흐려지는 현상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예배를 참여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아주 당당하고 합리적인 이유가 지금 용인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도화선이 된 것이 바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비대면 예배의 확산이었습니다. 이 팬데믹 중 온라인 예배는 편의성과 접근성을 제공하며 불가피한 대안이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교회를 가지 않아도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인식이 팽배합니다. 그래서 이 인식이 확산되면서 예배의 공동체적인 의미가 상당히 약화되었습니다. 그 지금도 교회에서 속해서 신앙생활을 하기보다는 자기의 구미에만 맞는 뭐 설교를 찾아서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또한 개인의 가치관의 변화와 여가 활동의 증가가 이 한몫합니다. 현대인들은 주말에 여행, 또 취미활동 등 개인적인 시간에 더 가치를 두면서 예배가 삶의 우선순위에서 밀려지게 됩니다. 특히 이 젊은 사람들은 소셜미디어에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다채로운 여가 활동이 공유가 되면서 이 주말을 의미 있게 보내야 한다는 이 상당한 압박감과 기대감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배는 어떻게 됩니까? 상대적으로 덜 매력적이거나 심지어 시간 낭비로까지 여겨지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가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최고의 우선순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배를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다 보고 계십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에 더 관심이 많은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택을 보면 다 알게 됩니다. 예배가 우리 삶의 최고의 가치가 되고 최고의 우선순위에 있을 때 우리는 이 마지막 때를 승리하며 살아가는 참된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예배가 바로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되어야 하고 이 마지막 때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성도의 표지가 바로 이 예배입니다. 그런 참된 성도들이 모여있는 것이 바로 참된 교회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많은 시험과 핍박과 환난이 몰려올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시험이 오고 이 어려움이 올지라도 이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있는 이 교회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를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가운데로 들어가서 더욱더 견고하게 서 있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참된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 예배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배는 단순히 주일에 한 시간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행위이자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을 이루는 통로입니다. 마지막 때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오심으로 시작이 되었고 그분의 오심으로 다시 완성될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늘 언제나 이 종말의 기준이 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향하여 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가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지 우리의 선택을 통해서 아십니다. 예배가 우리 삶의 최고의 가치와 우선순위가 될 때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이 마지막 때의 시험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참된 성도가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이 교회를 통해 더욱더 견고하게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가운데 들어가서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